안녕 친구들, 소소라의 튜브의 하하보라예요. 네, 오늘은 창피했던 적 시리즈를 들고 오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일입니다. 네, 제가 유튜브를 했을 때 이제 친구들이 이제 제가 유튜브 하냐고 물어봤을 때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이름 뭐야? 이름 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알려줬거든요. 그랬더니 남자애가 들었는지 뭐지? 제가 그 저번에 2층 침대의 용 크크 있잖아요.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안녕 친구들, 소소라의 튜브의 하하보라예요 하면서 막 따라하는 거예요. 너무 창피하고 그랬는데 맨날 이제 수업 시간 하기 전에 이제 독서 시간이거든요. 갑자기 근데 걔가 안녕 친구들, 소소라의 튜브의 하하보라예요 를 따라한 거야. 너무 웃기고 쪽팔려서 일단은 아무도 모른 척 했거든요. 그때 너무 쪽팔리고 황당하고 창피했습니다. 아, 꼭 복수할 거다 너. 네, 다음 일입니다. 이거는 좀 많이 창피했어요. 이제 옛날 제 1학년 때 같은 반 친구였어요. 아무튼 걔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걔랑 막 얘기하고 있을 때 걔 갑자기 끼어들어서 야, 보라가 너 좋아한다라고 막 말하고 간 거예요. 너무 쪽팔리고 창피해가지고 그 애랑은 지금 말도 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현재 지금 여친이 있고요. 걔랑 얘기할 때마다 지금 남친도 있는데 제가 지금 뭐 땀만 품고 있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뭐 자꾸 얘기하려고 하면 심장이 막히고 자꾸 뛰고 막 그래요. 아무튼 정말 창피했습니다. 네, 두 번째 일입니다. 제가 뭐지? 마트에서 이제 엄마를 잃어버려가지고 네, 꽤 많이 있었어요. 이 정도는. 근데 엄마 잃어버린 것까지는 아니고 이제 엄마가 저한테 카트를 맡기고 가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때 하필 장염이어가지고 장염 증상을 살짝 보였거든요. 근데 너무 똥이 마려운 거예요. 대변이 너무 마려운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딱 막고 막 급해가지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다니면서 식은땀이 뿔뿔 흘리고 있는데 그 뒤에서 제 좋아하는 애가 저를 자꾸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쪽팔리고 창피해서 엄마 왔을 때 엄마한테 버럭 화를 냈답니다. 하하.
네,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또 아쉽겠죠. 한 가지 더 있는데 액괴가 3개밖에 없어서 죄송합니다. 굳이 반성할게요. 이번 일은요, 창피했다기보다는 좀 창피하지 않았지만 뭔가 마음속 어딘가가 찝찝해지고 또 상처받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싸웠던 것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제가 이제 생일이었어요. 그때가 이제 감동받았을 때구나. 생일이었는데 이제 제가 생일 파티 열었을 때 그냥 친구 뿅 좀 적을 줄 알았죠. 근데 많이 오는 거예요. 저 진짜 감동했을 때 감동했었거든요. 아무튼 이제 너무 이제 집에 하면 너무 어지러지고 시끄럽고 그러니까 이제 밖에 나가서 놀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밖에 나가서 놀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갑자기 지나가면서 야, 보래, 너 오늘 생일이지? 생일 축하한다 하면서 딱 지나가는 거예요. 너무 좋고 신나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때. 그리고 진짜 감동받았어요. 학교에서도 그 저희 반 절반인 아이들이 제 생일 파티 갔다는 이야기를 쓰고, 네, 진짜입니다. 이제 생일 파티는 17명? 그 정도밖에 안 왔는데 이제 걔네들이 말을 했는지 이제 다른 애들이 가빈이 생일 파티에 못 가서 정말 아쉬웠다라고 했는데, 네, 방금 제가 말한 가빈이는 저희 옛날 캐릭터 이름입니다. 뭔가 진짜 이름 같죠? 하지만 저의 진짜 이름은 다릅니다. 허허허. 네. 이 색깔을 믹스했더니 이상하게 됐네. 별로인 듯. 네. 이것도 감동받은 일이에요. 왜 이렇게 영상 길어질 것 같지? 그렇다면 감동받은 일 시리즈에서 보죠. 그럼 안녕!